백주선 후보님이 꿈꾸는 행정문화복합청사의 모습은 무엇인가요?
시민의 일상과 행정이 하나로 어우러지는 남양주의 거실입니다. 단순히 서류를 떼는 관공서를 넘어 시민들이 언제든 찾아와 문화를 즐기고 휴식하며 소통하는 백만 메가시티 남양주의 랜드마크로 만들겠습니다.
청사 내부에 시민들을 위한 어떤 특별한 공간들이 마련되나요?
시민의 삶의 질을 높이는 시설로 가득 채우겠습니다. 누구나 편하게 독서하는 미니 도서관, 고품격 문화예술을 즐기는 공연장, 시민들의 토론과 모임을 지원하는 세미나실, 그리고 우리 아이들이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어린이 놀이공간을 청사에 배치하겠습니다.
행정문화복합청사 건립이 남양주 시민의 자부심을 어떻게 높여줄까요?
그동안 흩어져 있던 행정 기능을 하나로 모아 최고의 행정 효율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동시에 대한민국 최고의 문화 인프라를 갖춤으로써 살고 싶은 도시 남양주의 위상에 걸맞는 랜드마크를 갖게 될 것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조기 착공이라는 담대한 목표를 세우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시민의 불편을 하루라도 빨리 끝내기 위해서입니다. 인구 백만 시대를 앞둔 상황에서 행정 인프라 구축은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시급한 과제입니다. 강력한 행정력으로 이천이십육 년 안에 반드시 첫 삽을 뜨겠습니다.
신청사 건립을 위한 자금 조달은 어떻게 할 계획입니까?
매년 조금씩 예산을 모으는 기존 방식으로는 적기 착공이 어렵습니다. 대규모 공공 프로젝트에 지원되는 국책은행의 저리 정책 자금을 선제적으로 확보하겠습니다. 이는 자금 걱정 없이 공사를 안정적으로 추진할 수 있는 가장 확실한 해법입니다.
정책자금 활용 시 재정 건전성에도 도움이 되는 방식인가요?
그렇습니다. 착공을 앞당기면 매년 급등하는 건설 원가를 절감할 수 있고 현재 흩어진 청사 운영으로 지출되는 막대한 임대료와 행정 낭비를 차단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기 착공이 곧 가장 경제적이고 효율적인 행정입니다. 시 재정 건전성에도 반드시 도움이 됩니다.
신청사가 완공되면 시민들의 민원 처리 환경은 어떻게 개선되나요?
일, 이 청사를 오가던 불편이 완전히 사라집니다. 모든 행정 서비스가 한 곳에서 이루어지는 원스톱 스마트 행정 시스템을 도입하여 시민의 시간을 아끼고 만족도는 극대화하는 최첨단 행정 환경을 제공하겠습니다.
조기 착공을 현실화하기 위한 후보님만의 구체적인 실행 전략은 무엇인가요?
시장 직속의 신청사 조기 착공 추진 티에프를 즉시 가동하겠습니다. 국책은행과의 자금 협력부터 설계, 인허가까지 모든 과정을 진행하는 패스트트랙을 적용해 행정의 속도가 무엇인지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신청사 건립에 대한 후보님의 확고한 결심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변호사로서 현장의 목소리를 대변해왔던 열정 그대로 이제는 시장으로서 행정문화복합청사 조기 착공을 완수하여 백만 남양주 시민들께 품격 있는 미래를 선물하겠습니다.